추석을 앞둔 이곳 대동굴 문화센터. 아이들의 웃음소리와 뛰노는 소리가 가득한 어깨동무 내동무의 다섯 번째 만남인데요. 어느덧 많이 친해진 어깨동무 내동무 친구들이죠. 이번 시간에는 떡 친구들이 함께하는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동화를 선생님과 함께 보며 떡에 대해 배워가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시루떡, 가래떡, 꿀떡, 망개떡 등 우리 친구들의 마음에 드는 떡을 골라봅니다. 그리고 다양한 재료를 가지고 그 떡을 직접 만들어 보는데요. 단순히 동화에서 보던 그 떡뿐 아니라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우리 꼬마 친구들의 개성이 담긴 떡을 만들어 봅니다. 하나하나 다양한 모양의 먹음직스러운 떡이 완성이 되었는데요. 함께 모여 나만의 떡을 소개해봅니다. 우리 친구들이 직접 만든 떡, 왠지 추석에 더욱 어울릴 것 같은데요. 수업이 끝나고 함께 둘러앉아 맛보는 진짜 떡 역시 더욱 우리 친구들의 추억에 남을 듯하네요. 그렇게 달콤한 웃음과 따뜻한 정이 가득했던 오늘의 수업은 어깨동무 내동무 친구들의 손끝에서 피어난 작은 축제였습니다. 직접 만든 떡처럼 서로의 마음도 조금 더 가까워지고 함께한 시간 속에서 우리는 함께 나누는 행복의 의미를 배워갑니다. 곧 다가올 추석, 오늘 만든 떡처럼 정이 가득한 한가위가 되길 바라며 다섯 번째 어깨동무 내동무의 이야기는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오징어, 오징어 게임은 언니 오빠야.